맞화조 시험 직전 스팟 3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기에 제시된 문제들은 무조건 시험에 출제될 수밖에 없는 문제로만 정리되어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빨강 별의 중요 표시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정독, 다독, 암기에 충실하신다면 우리의 목표인 600점 이상으로 가볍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6번 문제입니다. 화장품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 제6조에 따른 비의도적으로 유래된 물질의 검출 허용 한도가 적절하지 않게 연결된 것은? 이 문제는 시험 단골 출제 부분으로 이번 시험에서도 100% 출제 가능성 있습니다. 비의도적으로 유래된 물질은 화장품 제조 시 내가 투입, 첨가하지 않아도 화학 반응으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발생된 물질을 뜻합니다. 그 물질이 무엇이고 허용 한도는 잘 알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지금 제시된 성분은 우리 맞화조 시험에 자주 언급되는 부분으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성분들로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제시된 숫자 무조건 암기하셔야 합니다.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수은 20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2번 안티몬 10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3번 디옥산 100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4번 포름알데하이드 1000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5번 카드뮴 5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정답은 1번입니다. 수은은 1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로 검출 허용 한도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 유형은 쉽게 출제됐을 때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더 고난이도의 출제 형태를 보면 안티모니 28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검출된 리퀴드 파운데이션, 두 번째 니켈이 35 마이크로 per 그램 이하 검출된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 이 제품들은 판매 가능한 제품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안티몬은 한도가 10이죠. 그래서 판매 불가 제품이며 니켈은 한도가 10이지만 눈화장용 제품에 한하여 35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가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17번입니다. 화장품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른 미생물 한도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1번 물휴지의 경우 세균 및 진균수는 각각 100개 이하. 2번 영유아용 제품류의 세균과 진균 포함한 총 호기성 세균수는 500개 이하. 3번 기타 화장품의 경우 1000개 이하. 4번 눈화장용 제품류의 총 호기성 세균수는 500개 이하.
5번 대장균, 녹농균, 황색 포도상 구균의 경우 500개 이하. 정답은 5번입니다. 주관식 기출 문제였죠. 이 세 가지는 절대 검출되어서는 안 되는 불검출 항목입니다. 이 세 가지 세균의 이름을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 1번 물휴지는 각각 세균 100개 이하, 진균 100개 이하라는 것을 명시해야 할 것입니다. 보통 출제 시 각각이 아닌 세균수와 진균수가 100개 이하라는 지문이 출제되니 유심히 봐야 할 부분입니다. 18번입니다. 화장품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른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1번 제조에서 유래하는 오염을 1차 오염, 화장품 사용 중 소비자에 의해 발생된 오염을 2차 오염이라 한다. 2번 내용량을 시험할 때 제품 3가지의 평균이 내용량 표기량의 95% 이상이 되어야 한다. 3번 화장비누의 경우 수분 함량이 포함된 화장비누의 중량을 내용량으로 한다. 4번 화장비누의 경우 제품에 남아있는 유리 알칼리 성분의 제한 한도는 0.1% 이하이다. 5번 안전기준에 따라 화장품의 pH의 기준은 3에서 9이어야 한다. 정답은 2번, 3번입니다. 2번에 97% 이상을 꼭 기억해 주시고 3번에 건조 중량을 내용량으로 한다. 그리고 수분 포함 중량과 건조 중량 모두 표기해야 합니다. 4번에 제한 한도 0.1% 이하 기억해 주시고 5번 pH 기준 3에서 9는 주관식 출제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모두 유심히 봐야 할 부분입니다. 19번입니다. 화장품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유통화장품 안전기준에 따라 pH의 범위가 3에서 9이어야 하는 화장품을 모두 고르시오. pH 기준 범위는 3에서 9입니다. 그러나 다만 물을 포함하지 않는 제품과 사용한 후 곧바로 씻어내는 제품은 제외된다는 것을 모르면 맞출 수 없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영유아용 바디워시, 니은 토너, 디귿 메이크업 베이스, 리을 헤어크림, 미음 애프터쉐이브 로션, 비읍 버블 배스, 시옷 shaving foam, 이응 메이크업 리무버, 지읒 바디 오일, 치읒 기능성 크림. 이 중 pH 범위가 3에서 9이어야 하는 화장품을 골라주십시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토너, 메이크업 베이스, 헤어크림, 애프터쉐이브 로션, 기능성 크림입니다.
20번입니다. 화장품 품질관리 시험 항목 중 일반적인 화장품의 공통시험 항목에 해당하는 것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시오. 1번 pH와 미생물 한도, 2번 납, 비소, 수은의 검출 허용 한도, 3번 안티몬 디옥산 검출 허용 한도, 4번 내용량 및 유리알칼리 함량, 5번 메탄올 검출 허용 한도. 정답은 1번, 3번, 4번, 5번입니다. 문제에서 제시한 화장품 공통시험 항목은 세 가지로 미생물 한도와 내용량, 그리고 비의도적 유래물질의 검출 한도입니다. 1번은 pH는 수분이 포함된 화장품만 검사가 가능하고 미생물 한도는 공통시험 항목 맞습니다. 2번은 비의도적 유래물질입니다. 공통시험 항목 맞습니다. 3번 안티몬 카드뮴은 색조 화장품의 추가 시험 항목이죠. 그리고 디옥산은 계면활성제 추가 시험 항목입니다. 4번 내용량은 맞고 유리알칼리 함량은 화장비누만 해당됩니다. 5번 알코올 함유 제품 시 추가 시험 항목이었습니다. 21번입니다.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시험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시험의 종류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통적으로 카드뮴, 안티몬, 비소, 니켈, 납, 이것은 AAS, ICP, ICP-MS가 시험 가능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비소는 비색법을, 납은 디티존법을 사용하고 있죠. 자, 이 부분을 기억하시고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납, 니켈, 비소, 안티몬, 카드뮴은 AAS. 2번 비소는 비색법. 3번 디옥산은 기체 크로마토그래프법의 절대 검량선법. 4번 안티몬은 디티존법. 5번 포름알데하이드 액체 크로마토그래프법 절대 검량선법. 정답은 4번입니다. 디티존법은 납에 대한 방법이고 안티몬의 시험 방법으로는 AAS, ICP, ICP-MS가 있습니다. 22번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시험 방법에 대한 설명이다. 빈칸을 작성하시오. 1번 세균수 시험. 배양 온도 몇 도에서 적어도 몇 시간 배양한 후 평판당 몇 개 이하의 균집락을 최대치로 하여 총 세균수를 측정한다. 2번 진균수 시험. 배양 온도 몇 도에서 적어도 며칠 배양한 후 평판당 몇 개 이하의 균집락을 최대치로 하여 총 진균수를 측정한다.
3번 pH 시험법은 검체와 물의 양 비율이 몇 대 몇으로 검체 약 2g 또는 2ml를 위해 100ml 비커에 넣고 물 몇 ml를 넣는다. 4번 염화 발윤법은 지시약을 사용하여 수산화칼륨 용액으로 무슨 색, 염산표준 용액으로 무슨 색이 될 때까지 중화시킨다. 5번 유리알칼리 시험법 중 에탄올법은 지시약이 무슨 색이 될 때까지 수산화칼륨 에탄올액으로 중화시킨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세균은 박테리아로 균 종류에는 황색 포도상균, 그리고 대장균, 그리고 녹농균이 있고, 진균은 효모 곰팡이로 칸디다균, 푸른 곰팡이가 있었죠. 이 문제 제시된 괄호 안에의 숫자 반드시 암기 대상입니다. 대부분 객관식 출제 대상이므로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4번, 5번 출제 가능성 높습니다. 23번입니다. 용어에 대한 정의를 보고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용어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이것은 벌크 제품을 완제품으로 만들기 위해 거쳐야 하는 충전 및 표기 작업을 포함한 1차 포장, 2차 포장 등의 모든 포장 단계의 작업에 대한 작업 기준이 기록되어 있는 양식이다. 두 번째, 이것은 생산 계획에 따라 벌크 제품, 1차 제품 또는 2차 제품을 어느 일정 일시까지 일정 수량을 생산할 것을 지시하는 서식이다. 3번, 과거에 수주된 제품, 시기, 지역, 고객의 종류, 판매 실적 등을 분석하여 제품의 생산에 필요한 생산 능력을 숫자로 표시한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것은 일반적으로 재고 수량을 관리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넓은 의미로는 재고 수량을 관리하는 것만이 아닌 생산, 판매 등을 원활히 하기 위한 활동을 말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정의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단순 암기 부분으로 조금만 노력하면 쉽게 점수 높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제시된 네 가지는 주관식 가능성이 높습니다. 24번입니다. 유통 화장품 포장재의 형태의 종류 및 특징을 설명하고 있다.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 이것은 딱딱하고 투명성이 우수하고 광택, 내약품성이 나쁨, 그리고 콤팩트, 스틱 용기, 캡 등에 이용된다. 이것은 광택이 없고 수분 투과가 적고 화장수, 유화제품, 린스 등의 용기 튜브에 이용된다.
이것은 반투명, 광택, 내충격성 우수, 잘 부러지지 않으므로 원터치 캡 등에 이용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답형의 주관식보다는 객관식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로 비슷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서 다소 헷갈리는 부분이 있죠. 그 특유의 키워드를 찾아 암기해야 하는 관찰력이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일반 화장품 용기를 주시하면 PET, 콤팩트 스틱 용기 캡 등이 설명되면 PS, 광택이 없음을 표시하면 HDPE, LDPE에 비해 잘 부러지지 않고 내충격성이 우수하다면 PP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25번입니다. 화장품법 제10조 화장품의 기재사항에 따라 1차 포장의 표시, 기재사항을 설명하고 있다. 바르지 않은 것은? 1차 포장에 기재 표시할 4가지를 기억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중요 부분에 있어서는 고용 비누는 표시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10ml 이하의 소용량 또는 비매품에 기재 표시할 항목은 명칭, 상호, 제조번호, 사용기한 또는 개봉 후 사용기간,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화장품의 명칭, 2번 영업자의 상호, 3번 제조번호, 4번 사용기한 또는 개봉 후 사용기간, 5번 내용물의 용량 또는 중량. 정답은 5번입니다. 필수 항목은 아니죠. 26번입니다. 화장품법 제10조 화장품의 기재사항에 따라 2차 포장의 표시, 기재사항을 설명하고 있다. 바르지 않은 것은 1번 내용물의 용량 또는 중량, 2번 성분명을 제품 명칭의 일부로 사용한 경우 그 성분명과 함량, 방향용 제품 포함. 3번 제조번호 및 사용기한, 1차, 2차 포장 모두 기재. 4번 탈모, 여드름, 피부장벽, 튼살에 해당하는 기능성 화장품 경우 질병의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의약품이 아님이라는 문구. 5번 맞춤형 화장품, 그리고 15ml 이하 제품, 그리고 비매품의 경우 바코드 기재를 생략할 수 있다. 정답은 2번입니다. 방향용 제품은 제외되는 부분으로 기출 빈도 높습니다. 주목해야 할 부분은 3번 개정된 부분이죠. 예전 법령은 1차 포장에서 사용기한 제조번호 기재 시 2차 포장은 생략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1차 용기, 2차 단박스에도 모두 제조번호, 사용기한 기재해야 하는 것이 최근 개정된 부분입니다. 개정되면 출제 가능성 높습니다.
1번의 경우 1차 포장에서는 필수 기재사항이 아니지만 2차 포장에서는 반드시 표시 기재해야 합니다. 4번의 경우 노랑 표시 부분은 괄호를 사용한 단답형 주관식 문제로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용어를 주의 깊게 살피고 암기해야 합니다. 5번 바코드에 대한 부분입니다. 출제 가능성 높습니다. 27번입니다. 화장품법 제10조 화장품의 기재사항에 따라 기재 표시를 생략할 수 있는 성분을 모두 고르시오. 이 부분은 주관식, 객관식 다수 기출되었습니다. 앞으로도 100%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재 표시를 생략할 수 있는 성분으로는 최종 제품에는 남아있지 않은 성분, 그리고 안정화제, 보존제 등 원료 자체에 들어있는 부수 성분, 그리고 내용량 10ml 초과 50ml 이하 화장품의 포장인 경우에는 기재 표시를 생략할 수 있죠. 단, 타르색소, 금박, 샴푸, 린스에 포함되어 있는 인산염, 그리고 과일산, 기능성 원료 사용 기준 고시 원료는 제외됩니다. 이것들은 용량과 상관없이 무조건 기재 표시 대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부분, 그리고 중요 부분, 내용량이 50ml 이하인 경우 전성분 표시 생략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속눈썹용 퍼머넌트 웨이브 제품류와 인체 세정제는 제외된다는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정확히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제조 과정 중에 제거되어 최종 제품에는 남아있지 않은 성분. 2번 안정화제, 보존제 등 원료 자체에 들어있는 부수 성분으로서 그 효과가 나타나게 하는 양보다 적은 양이 들어있는 성분. 3번 화장품 내용량 50g의 제품에 ascorbic acid 성분이 함유된 에센스. 4번 100ml 린스에 함유된 인산염. 5번 화장품 내용량 50g의 제품에 타르색소가 함유된 크림. 정답은 1번, 2번, 3번입니다. 4, 5번은 용량 상관없이 무조건 기재 표시 대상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죠. 28번입니다. 화장품법 시행규칙 제19조, 제20조, 제21조에 따른 화장품의 표시 기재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1번 맞춤형 화장품은 1차, 2차 포장에 전성분을 표기하지 않아도 된다. 2번 판매 가격의 표시는 실제 거래 가격을 표시해야 하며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최종 판매자가 표시한다. 3번 화장품 제조에 사용된 함량이 많은 것부터 기재 표시하며 10% 이하로 사용된 성분, 착향제는 순서에 상관없이 기재 표시할 수 있다.
4번 글자 크기는 5포인트 이상으로 하며 한글 한자와 함께 기재 표시할 수 있다. 5번 화장품의 기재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한글로 기재 표시해야 한다. 정답은 1번, 3번, 5번입니다. 1번 맞춤형 화장품이라도 50g 초과 시 전성분 표시, 기재해야 합니다. 그리고 3번 함량이 많은 것부터 기재 표시하는 부분, 그리고 1% 이하로 사용된 성분과 착향제는 순서에 상관없이 기재 표기하는 부분, 중요 부분이었습니다.
29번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 화장품 표시 광고에 대한 설명이다. 빈칸을 알맞게 작성하시오. 화장품 표시 광고 시 준수사항에 따라 배타성을 띤 무엇 또는 무엇 등의 절대적 표현과 무엇의 가공품이 함유된 화장품임을 표현하거나 암시하는 표시 광고는 하지 말아야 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한방 화장품 표시 광고 기준으로 화장품 내용량 100g 중 함유된 모든 한방 성분을 원재료로 환산하여 합산한 중량이 몇 밀리그램 이상인 경우에 한하여 표시 광고를 허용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포장재의 공간 비율로 인체 세정용, 두발 세정용은 몇 프로 이하, 그 밖에 화장품은 몇 프로 이하, 종합제품은 몇 프로 이하, 완충 받침대 사용의 종합제품은 몇 프로 이하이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괄호에 제시되는 키워드 모두 출제 가능성 높은 암기 키워드입니다. 기술 문제도 확인되고 있죠. 분명 재출제 대상입니다. 명시하겠습니다.
30번 문제입니다. 빈칸을 알맞게 작성하시오. 포장재의 등급 표시 평가 대상 포장재는 바이알, 앰플, PTP 포장 제품으로서 내용량이 몇 초과 몇 그램 초과한 제품이다. 정답은 30ml 초과 또는 30g 초과한 제품이다. 다음 이것은 지지체의 기능을 강화하거나 개선할 목적 또는 새로운 기능을 부과할 목적으로 두 종류 이상의 필름 또는 지지체의 전부 또는 일부를 맞붙이는 것을 말한다. 정답은 첩합이었습니다. 이것은 금속, 직물, 종이 등의 편면 또는 양면을 공기, 물, 약품 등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캘린더링, 압출, 담금 등의 가공 방법에 의해 물체의 표면을 도료 피복하는 것을 말한다. 정답은 도포, 코팅입니다.
자, 3단원 유통화장품의 안전관리에 대한 문제로 중요 포인트 암기 부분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우리가 응시하는 맞화조 자격증 시험 범위 4단원 중 이 3단원을 가장 지루하고 재미없는 시간이라 얘기들 합니다. 그러나 100문항 중 25문항이 출제되고 이 부분에서 법령 개정이 된 부분들이 다수라 우리는 쉽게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출제될 수밖에 없는 문제들로 구성했기에 저와 함께하는 문제만 기억하신다면 가볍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국제조향협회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마지막 4단원 다음 영상에서 이어지겠습니다.